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재샘의 생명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염색분체의 형성과 분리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면 모세포 한 개가 나누어져서 딸세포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이때 형성된 딸세포는 모세포와 유전정보가 같아야 돼요. 그러면 세포 하나가 쪼개져서 두 개가 되는데 이 두 개가 똑같은 유전정보를 갖고 있다는 거지. 그러려면 분열되기 전에 유전정보를 한번 복사해야 되겠죠. 그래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야? 디엔에이 복제죠. 그래서 이 복제된 디엔에이는 각각 히스톤과 결합하여 응축되는데 그 결과 세포 분열이 시작될 때 염색체의 모양은 요런 모양이 되죠. 여러분들 요런 걸 많이 봤죠? 요렇게. 요 두 덩어리 중에서 요를 반으로 이렇게 쪼갰을 때 요 하나, 요 하나, 이 각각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염색분체라고 부르게 돼요. 얘도 염색분체가 되겠죠. 그래서 처음 우리가 관찰될 때는 염색분체가 두 개 붙어 있는 상태로 관찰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염색분체가 어떻게? 세포 분열하면서 요렇게 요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각각의 딸세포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들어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염색체는 두 가지 형태로 관찰이 되는데 이게 어떤 형태죠? 어, 염색분체 두 개가 붙어있는 형태의 염색체와 염색분체 하나로 이렇게 각각 떨어져 있는 형태의 염색체로 관찰이 되는 거지. 이때 얘도 염색체 한 개, 얘도 염색체 한 개가 됩니다. 그렇죠? 차이점은 뭐예요? 아, 얘는 염색분체 몇 개로 이루어진, 그렇죠? 염색분체 두 개로 이루어진 염색체가 되고, 얘는 염색분체 한 개로 이루어진 염색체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모양의 염색체가 디엔에이 복제를 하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바뀌는 거고, 반대로 얘가 뭐 하게 되면, 그렇죠? 분열할 때, 그치? 얘가 분리가 되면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 분열은 복제 한 번, 분리 한 번이죠. 그러니까 모세포와 딸세포의 염색체 모양이 똑같고, 모세포에 들어있는 유전정보와 딸세포에 들어있는 유전정보가 똑같게 되는 거죠.
학생들이 이 부분을 매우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데 문제는 뭐다? 어, 요렇게 생긴 것이나 요렇게 생긴 것이나 전부 다 염색체 한 개, 염색체 한 개로 따진다. 자, 이걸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왼쪽에 있는 녀석은 염색체 한 개이지만 염색분체로 치면 염색분체 두 개가 되는 거고, 얘는 염색체 한 개이고 염색분체 개수로 쳐도 염색분체 한 개가 되는 거죠. 이때 이 왼쪽에 있는 염색분체와 오른쪽에 있는 염색분체, 얘들이 이렇게 갈라지게 될 텐데, 이 염색분체와 이 염색분체는 복제를 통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붙어있는 염색분체를 우리가 따로 자매 염색분체로 불러줍니다. 이 자매 염색분체는 그러니까 어떻겠어? 복사의 결과잖아. 그러니까 똑같은 유전 정보를 갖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왼쪽 염색분체에 large A 유전자가 있다면 오른쪽 염색분체에도 large A가 있어야만 해요. 왼쪽 염색분체에 large A가 있는데 오른쪽 염색분체에 small a가 있다? 자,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겠죠. 복사했으니까 똑같은 유전 정보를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꼭 기억할 거는 요거죠. 복제된 염색체에서 염색분체 두 개에 있는 디엔에이는 복제되어 만들어진 것이므로 이렇게 됐죠. 똑같은 유전 정보를 갖게 된다. 이때 이 두 개의 염색분체를 뭐라고 부른다? 자매 염색분체로 부른다. 자, 그림을 통해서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간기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지금 디엔에이가 몇 가닥이 있습니까? 그렇지? 네 가닥이 있죠. 그렇지? 그리고 이 디엔에이가 복제를 하게 되면 디엔에이가 여덟 가닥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이 여덟 가닥의 디엔에이들이 다 각각 응축해서 염색 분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막대 모양의 염색체로 나타났을 때는 염색 분체 개수로 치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는 것이고, 염색체로 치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염색체들이 세포분열 중기 때 일렬로 배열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후기 때 양쪽으로 갈라지게 되죠.
이걸 우리가 염색분체 분리라고 하는데, 이 염색분체가 분리되고 나면 어떻게 된다? 각각의 세포가 네 가닥씩을 갖게 되고, 얘네들이 풀어지면 딸세포가 두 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딸세포 두 개와 얘와 얘, 그 다음에 모세포, 어떻습니까? 똑같은 모양을 갖게 되는 거죠. 이유는 뭐야? 그렇죠? 복제 한 번, 그 다음에 분리 한 번. 한 번 복제하고 한 번 분리하기 때문에 시작할 때와 끝날 때가 똑같은 모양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염색체를 관찰할 때는 각각 두 개의 염색분체로 이루어진 염색체를 관찰하게 되고, 염색분체가 분리되고 난 후에는 그렇죠? 염색분체 하나로 이루어진 염색체들을 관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딸세포가 자라서 다시 뭐가 됩니까? 모세포가 되겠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또 복제하고 분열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게 되면 하나의 세포에 시작해서 유전정보가 똑같은 여러 개의 세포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염색분체의 형성과 분리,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다음 강의 때는 상동염색체와 대립유전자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